네, 안녕하세요. 주식특파원 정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산업서비스의 핵심 로봇 제조사 휴림로봇을 살펴볼 건데요. 자, 오늘 장 초반부터 강하게 밀어 올리면서 자, 1분 봉상 보시게 되면은 자, 64억이라는 어마어마한 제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주가는 상승을 해 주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12시 이후에 정확하게 이제 12시 이후에 상한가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도 상한가는 풀리지 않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이곳에서 300만 주 이상 180억 정도 대기 매수세가 좀 받쳐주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계속해서 상한가에 들어가면서 쉽게 풀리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오늘 휴림로봇이 왜 이렇게 상한가에 들어갔고 그 배경과 근거는 무엇이고 또 앞으로 어떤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지 자세히 풀어서 설명드릴 테니까요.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자, 오늘 휴림로봇이요, 상승하게 된 배경에는 몇 가지가 있는데, 자, 먼저 개별 공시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어요. 개별적으로 이제 공시 소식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나오고 있죠. 자, 뭐라고 말을 하고 있냐면 지금 휴림로봇 산업물류 자동화 및 원전 해체 수요 덕분에 반등 기지 마련, 자, 이런 소식이 나오고 있고, 또 휴림로봇 52주 신고가 경신, 전일 외국인 대량 순매수, 자, 이런 소식이 좀 나와줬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상승에 대한 명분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거는 공시 소식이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것은 섹터 랠리 성격이 강하다라는 겁니다. 이 코스닥 로봇 그리고 AI 동반 강세로 이 같은 테마 종목들이 함께 튀면서 수급이 몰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게다가 글로벌 이 빅딜 효과로 소프트뱅크 이 ABB 로봇 사업부 인수 뉴스가 로봇에 돈이 들어온다는 기회를 키웠습니다. 게다가 국내 대형 빅테크 기업의 로봇 투자 확대 소식도 있었기 때문에 자, 전체로 로봇 섹터에 수급이 몰리게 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특히 국내 대형 빅테크 기업 또 네이버는요, 네이버 D2SF가 머신비전 스타트업 서머 로보틱스에 신규 투자했다라는 이런 소식도 나와주고 있죠. 그리고 value chain 강화 이슈가 있었고, 자, 일부 매체가 정부의 AI 그리고 로봇 대전환 투자 계획 보도를 동반 배경으로 언급을 좀 했습니다. 자, 요약을 좀 하자면요. 이 개별 공시가 아니고 이 글로벌 M&A와 제 국내 대기업 투자 그리고 테마 정책 뉴스가 겹치면서 섹터의 수급이 휴림로봇에게도 이제 유입된 그런 흐름입니다. 자, 그리고 이 기술적으로 차트상 주가는 올해 초에 하락 방향에서 이제 상승 방향으로 추세를 이렇게 돌려놨죠. 자, 그러면서 자, 올해 초부터 강력하게 이제 상승 추세로 진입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상승했다 눌리고, 자, 그러면서 121선은 깨지 않고 잡아주면서 자, 이 구간에서 한번 상승했다가 눌리니까 자, 이 구간에 매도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다시 올라갈 때 본전에 거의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거의 못 냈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할 것으로 생각하고 들어갔던 분들은 또 여기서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그 기대감마저 지금 꺾어 놨습니다. 자, 그러면서 산 두 개를 만들고 나서 이제 학습을 시킨 거죠. 이제부터 상승할 때 또 눌릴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줬어요. 자, 그러면서 이 구간에서 매도를 했던 분들은 본격적인 상승할 때 다시 한번 따라붙는 그런 흐름이 좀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서 세력들은 이런 산 두 개를 만들고 나서 쉽게 따라붙지 못하도록 만들고 주가 상승을 큰 폭 시켜줬습니다. 자, 그런데 이 바닥을 다지면서 거래량이 이렇게 터졌기 때문에 저점에서 물량을 매집하는 세력이 들어왔다라고 볼 수 있었고, 이제 바닥권에서 121선에서 정배열을 만들면서 상승을 시켜줬어요. 자, 이것은 저점에서 매물을 소화하고 상승할 때 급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전조 증상이 될 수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 구간에서 이제 매물대를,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하고 다시 한번 눌리면서 매물대를 소화하고, 자, 이런 흐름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21선에서 또 잡아주면서 더 이상 이제 121선 깨지 않고 상승을 계속해서 해주고 있죠. 자, 그러면서 이제 상승 돌파하고 이제 랠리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을 미리 좀 드렸습니다. 자, 이제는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제부터는 전고 돌파하고 이제 상승 랠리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죠. 자, 보시게 되면은 제가 4월 29일부터 휴림로봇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왔어요. 기간 고정을 거치고 있는데 조만간 상승하면 큰 장대양봉 좀 나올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4월 29일 날부터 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 구간입니다. 29일이니까 이제 최고가가 이제 1975원입니다. 1975원. 그러니까 2000원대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고 지금 현재 5980원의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그러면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제가 이번 주 지난주 수요일이죠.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산을 만들고 떨어질 것처럼 보이는데 이제는 상황이 좀 다르다. 이 구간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자, 지난주 수요일 10월 15일, 자, 여기 이때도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는 슈팅이 크게 나올 수 있습니다. 계속 보유하시고 매도는 신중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오늘도 계속해서 상승 크게 나와줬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제는 이 구간, 이 상한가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자, 지금 들어가는 것은 이제 불나방 같은 매매가 될 수 있어요. 자, 이제는 일정한 패턴이 나와줄 때까지 보유하신 분들은 홀딩을 하셔야 하고요. 신규로 진입하는 것은 아직까지 금물입니다. 자, 물론 이런 구간에서 이제 주식의 정답을 얻기 때문에 자, 이게 맞다 저게 맞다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경험상 그리고 확률상 이 구간은 좀 위험한 자리입니다. 이렇게 눌렸다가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는 이제 일정한 패턴이 나와주면 진입이 가능한데, 자, 여기서 이제 갭이 뜨고 나서 이 고가놀이가 좀 나와준다면 5일선 붙어주고 또 11선, 21선 붙어주는 자리에서 다시 한번 패턴이 나와주면 그때 진입을 할 수가 있고요. 일단은 상승을 했고 이제 상한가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내일 이제 갭이 뜰 수가 있습니다. 갭이 뜨게 되면은 한번 위로 또 치고 올렸다가 눌릴 수가 있고, 이 구간에서 이제 전고 보시게 되면은요. 자, 여기까지는 한번 열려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매물대가 많거든요. 그래서 7,000원까지 한번 올라올 수는 있습니다. 7,000원까지 올라왔다가 한번 눌릴 수가 있다. 아니면 이 구간 6,600원쯤 이 구간까지 한번 올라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런데 이 구간에 이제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간에서 일단 1차적으로 매도를 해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매물이 좀 소화가 되면은 다시 한번 이제 최고점도 탈환하기 위해서 자, 이 구간까지 한번 올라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지금 구간에서는요, RSI 지표도 지금 과열권이기 때문에 무조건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는 구간이요. 자, 이제부터는요, 여기서 상승할 때 이제 분할로 매도해야 하는 자리입니다. 슈팅이 또 크게 나오면 분할로 매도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일정한 패턴이 나와 줄 때 이 구간에서 다시 공략할 수도 있고 공략 안 할 수도 있어요. 자, 왜냐하면요, 이 휴림로봇은 매물대 소화가 완료되었기 때문에 일단은 상승이 크게 나올 수 있었던 건데, 이 개별 이슈라든지 공시가 확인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매도 타점을 잡아야 하는 것이고, 앞으로 어떤 상승 재료나 또 이슈나 실적 그리고 매출이 뒷받침될 때 개별적으로 또 상승 모멘텀이 나오게 되면 그때는 다시 재공략을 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매도로 대응하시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러한 부분들이 잘 이해가 되지 않고 또 지금 어디서 매도해야 할지 모르겠다, 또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런 상승하는 종목들 계속해서 잡아보고 싶다 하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입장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제가 이제 매수와 매도 타점, 공략 비법, 주가 상승 이유와 하락 이유, 매도해야 할 구간인지 기다려야 할 구간인지 아니면 매수해야 할 구간인지 확실하게 언급드리고 있고, 또 손실 없이 꾸준히 수익 낼 수 있는 비결을 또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함께 하실 분들은요, 위에 제 번호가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자, 010-8239-1202. 자, 이 번호로 지금 바로 휴림로봇 할 때 효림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입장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영상 하단에 제가 링크를 걸어놨어요. 링크 두 개를 걸어놨는데 링크를 참고하셔서 내용을 읽어보시고 작성을 하시면 또 구독자 이벤트 선물을 무료로 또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입장을 바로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다음 시장에 상승을 주도할 히든 종목을 또 무료로 또 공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상승하는 종목들 보시면요, 그동안 많이 올라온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자칫하면 지금 구간에서 이제 손실로 이어지기 쉬운 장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이제 매출과 이제 실적이 없는 기대감으로 상승한 종목들이 언제든지 또 조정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는 상태죠. 그래서 이제 다음 상승을 주도할 이제 종목들의 관심을 가져야 할 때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제가 이번에 말씀드릴 이 종목은요, 이 AI, 반도체, 로봇, 그리고 원전, 즉 간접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시장의 핵심 주도 섹터의 중심에 있는 종목입니다. 최근 이제 전고체 배터리나 또 ESS 수급이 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 에이펙 관련해서 그리고 자동차 협상, 중국 배터리 이제 수출 통제 등등, 자, 시장은 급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 종목은요, 꾸준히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멘텀이 지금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실적과 이제 매출도 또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우리가 꼭 공략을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이게 수급도 그렇고 기관과 외국인이 또 먼저 저점에서 물량을 확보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기회로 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떠한 종목인지 이 종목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드려 볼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종목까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지금 시장 굉장히 상승폭이 커졌습니다. 그 가운데 세력들이 빠르게 순환매를 하면서 그동안 이 많이 상승한 종목에서 서서히 매도 포지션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 다른 섹터로 수급이 전환되기보다는요, 이 같은 섹터 안에 후속주의 순환매를 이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코스피 4000 시대를 앞두고요. 자, 그 중심에 바로 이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로 이 종목. 현재 그 자금이 흘러가는 방향, 이 바로 AI 섹터 내의 반도체와 로봇, 자, 그리고 이 SMR 원전까지 이 최첨단 장비 섹터에 수급이 흘러가고 있죠. 자, 최근에 2차전지와 자동차, 자, 그리고 ESS, 이 전고체 등 순환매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자, 이 AI 섹터 내에서 2차전지뿐만 아니라 ESS, 자, 에너지 저장 장치죠. 자, 이런 부분까지 아우를 수 있는 종목. 자, 그 중에서도 제가 오늘 말씀드릴 이 종목은요, 이런 순환매 섹터의 중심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겉으로 보면 단순한 이 장비 기업이지만요, 이 기업은요, 이 AI 반도체 로봇 산업의 인프라뿐만 아니라 이 국내 시장 핵심 산업 전반에 걸쳐 있으며 한 가운데 중심에 서 있는 핵심 기술 전문 기업이에요.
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TSMC 같은 글로벌 반도체 회사들이 2나노, 그리고 이 HBM4, AI 칩 경쟁에 뛰어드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 미세 공정이 한계에 다다랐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이 미세 공정을 완성하려면 반드시 필요한 공정이 바로 고압수소 어닝릴이라는 이 공정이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이 공정을 구현할 수 있는 장비를 만드는 회사 또한 이 종목이다라는 거죠. 즉 AI 칩이 늘어날수록 이 로봇과 데이터 센터가 확대될수록 이 장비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정부 정책, 이 AI 반도체 로봇, SMR 원전, 에너지 등등, 자, 이 모든 게 한 축에 맞물려 있는 기업, 바로 이 종목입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자, 이미 이 세력들은 1차적으로 하락 매집과 상승 매집을 맞췄어요. 이 구간에서 이제 상승 추세 돌려냈고요. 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구간 옆으로 횡보를 하거나 다시 한번 눌려주면은 21선이 붙어줄 거예요. 자, 그때 한번 추가 타점 잡아가야 합니다. 자, 지금 한 축으로 맞물려 있는 기업 바로 이 종목, 이미 거래량 거래대금이 터졌고요. 이제는 추세를 완전히 돌려내는 구간이고 이 상승 랠리 직전 정지 상태입니다. 자, 이 전고 돌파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 번만 이 시동이 걸리면요, 큰 파동이 폭발적으로 나올 자리. 지금은 조용하지만 이 구간은요, 세력이 마지막 매집 구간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고, 다시 말해 우리에게는 이 마지막 기회의 구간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앞으로 이 종목은요, 이렇게 흘러갈 겁니다. 이 원익홀딩스 보세요. 원익홀딩스의 패턴과 유사합니다. 자, 보세요. 위에 상승 매집을 했고요. 하락형 매집이 끝났어요. 그리고 전고 돌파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좀 눌리고 있죠. 그러면서 21선이 좀 붙어주려고 하는 그런 흐름인데, 자, 보세요. 어떻게 흘러가는지. 자, 보시죠. 자, 이렇게 흘러갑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시장에 좀 악재가 있었죠. 그렇지만 이미 거래량 거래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눌렸을 때, 자, 기회로 볼 수가 있는 자리고요. 자, 이 구간에서 계속해서 121선도 붙어줬고, 자, 21선 다시 돌파해주면서 자, 상승 랠리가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구간에서 폭등이 일어나죠. 자, 이렇게 사두기만 하면요, 여러분들 이렇게 상승이 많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이번 연도 농사는 이렇게 지어갈 수 있는 겁니다. 자, 뿐만 아니라, 자, 이 종목은 제가 자, 이전에 말씀을 드려서, 자, 우리가 이미 올해 초부터 수익을 많이 가져갔던 종목이고, 제가 4월 달에 이 구간에서 이 구간 4월 25일 날에도 말씀을 드리면서 자, 우리 주주님들 물량 모아 가셔서 수익 많이 내고 있죠. 자, 그래서 계속해서 홀딩해 나가면서 수익 극대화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다른 종목 하나 더 볼까요? 자, 로보스타도 있고요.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보티즈도 마찬가지고 제가 사면이나 이런 로봇 종목 다 말씀을 드렸죠. 이 구간에서 매수 타점 잡아갔죠. 상승형 매집, 하락형 매집, 상승 돌파하고 나서 추세 돌리고 상승이 굉장히 크게 많이 나왔죠. 자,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사면 그리고 클로봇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상승 파동이 크게 나왔어요. 자, 제가 다 언급드렸던 내용이고요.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을 드렸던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단 한 가지 말씀을 드립니다. 단 한 가지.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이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이 AI 시대, 이 반도체 장비의 핵심 플레이어가 될 이 종목. 자, 이 종목은 단순한 단기 반등이 아니라 이 다음 세대의 상승의 중심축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함께 이 매수부터 매도까지 실점 타점 잡아가실 분들은요, 지금 바로 히든주 할 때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세요. 자, 위에 제 번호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매수부터 매도까지 함께 진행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종목을 포함한 이 차세대 AI 인프라 수혜주 라인업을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요, 지금 최근 시장에 이 핫한 로봇주 후속 종목, 그리고 SMR 원전주 후속 종목까지 자, 순환매 섹터의 종목들을 미리미리 준비해 나가고 있어요. 자, 세력보다 먼저 움직이는 분들이 결국 이 수익을 가져갈 겁니다. 자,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요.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 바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요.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